안녕하세요. 예상도 디자이너 금손 뉴욕맘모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예상도는 제네시스 G 구십 풀체인지 알에스포의 뒷측면 예상도입니다. G 구십 풀체인지 예상도 역시 제 채널에서 여러 차례에 거쳐 보여드렸었는데요. 예전에 준비했던 뒷측면 예상도는 rear 및 tail lamp가 한 줄일 것이라는 전제로 준비했었습니다만 추가로 유출된 spy shot에 의하면 두 줄의 램프가 제네시스임을 강조하고 존재감을 각인시키며 저의 판단에 착오가 있었다는 것을 반성하며 새롭게 예상도를 준비했습니다. 마치 신형 S클래스와 같은 램프 하단에 얇게 일자로 이어지는 sub lamp가 확실하게 위치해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사진을 기반으로 예전에 올렸던 후측면과 동일한 각도의 렌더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플래그십의 기함답게 대형 세단으로서의 긴 휠베이스에 견고해 보이는 C필러와 보다 fastback 형태로 완만하게 기울어진 rear window, 그리고 최근 제네시스가 강조하고 있는 오버된 rear fender로 볼륨감 있는 힙 라인의 연출, 스포일러 라인을 중심으로 트렁크와 범퍼가 만나는 부분을 타원형으로 처리해 마치 롤스로이스나 벤틀리에서 느껴지는 클래식 럭셔리함을 느껴지게 하는 디자인으로서 기본적인 차량의 샤시에서 느껴지는 클래식함과 럭셔리함에 램프의 형태, garnish와 side repeater, 그리고 air vent와 fog lamp 등의 액세서리 요소와 어우러져 역동적인 우아함을 극치로 보여주는 또 하나의 걸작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최근 제네시스 X 컨셉 모델에서 보여지는 front grille에서부터 front fender까지 이어지게 하는 강렬한 두 줄의 헤드램프와 side repeater 라인을 타고 rear fender 부분에서부터 트렁크 lid 라인까지 시원하게 이어지는 두 줄의 램프는 존재만으로도 제네시스임을 각인케 하는 signature입니다.
욕심 같아서는 C-pillar 중심의 제네시스 엠블럼을 각인해 명차들이 추구하는 royal의 의미를 더하고 싶습니다만 주로 S클래스 마이바흐에서 보여주는 그러한 대칭형 엠블럼이 아니기에 다소 어색할 수 있을 것 같아 적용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출시 계획인 The All New Genesis G ninety 알에스포의 예상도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과 생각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저는 다시 더욱 멋진 예상도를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상도 디자이너 금손 뉴욕 맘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